120i M 스포츠 모델이고 여기 외장 컬러가 미사노 블루입니다. 파란색이라서 조금 더 좀 밝은 느낌이고 오히려 120i의 그 신선함은 좀 뭐라 그럴까 스포티한 느낌을 더 부각시켜주는 것 같아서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ual 머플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고 해치백이지만 되게 볼륨감도 좋죠. 복합 연비도 11km로 연비도 좋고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 시트 포지션도 낮기 때문에 되게 주행 안정성이라든가 1 시리즈 120i만의 컴팩트한 driving 성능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전에 1 시리즈랑 틀린 점이 후륜이었고 지금은 전륜구동이라는 게 좀 다른 점이긴 하지만 실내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더 좋거든요. 차는 작지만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뭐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 steering wheel 열선이라든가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요. head-up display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auto hold, 전방 주차 브레이크, 전방 주차 센서, 그리고 센터 콘솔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driving의 재미뿐만 아니라 실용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가격도 아마 가격은 뭐 그렇게 저렴하진 않지만요. 뭐 골프보다는 한 1,000만 원 정도 높습니다. 근데 골프 GTI보다도 가격이 조금 높고 뭐 생각하시기 나름인데 골프 GTI도 괜찮습니다. 골프 GTI도 타보시면은 스포츠 모드 딱 바꾸면 그 레이싱카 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120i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제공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 뭐 송풍구라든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armrest랑 cup holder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좋고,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추가로 또 제공이 되기 때문에 뭐 장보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차박하시기에도 좋고, 그리고 이거는 트렁크 쪽에 트렁크에 12V 충전 소켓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다는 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요 120i라든가 아니면 135i 같은 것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라고, 좀 일반적인 컬러보다는 좀 튀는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미사노 블루 하시는 게 또 굉장히 좋습니다. 차가 또 워낙 스포티함이 돋보이기 때문에 이런 좀 튀는 컬러도 잘 받거든요. 이 미사노 블루가 좀 바다를 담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서 더 괜찮고, 그리고 루프 라인도 weather strip도 보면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요. 그릴만 좀 블랙으로 wrapping하게 되면 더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좀 블랙으로 좀 wrapping 좀 하고 휠도 좀 블랙으로 wrapping하게 되면 조금 더 이뻐질 것 같아요. 이 120i도 할인 많이 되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차도 굉장히 이쁘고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좀 고성능으로 135i를 하셔도 괜찮고.